사람은 사실 합리적인 동물이 아닙니다. 다들 자신만의 의견이 있고 또 과거 자신의 얘기에 종속이 될 수밖에 없는데요. 왜냐면 자신이 틀렸다는 것을 인정하기 싫어하는 방어 기제가 사실 우리에게는 있고 그건 인간으로서 너무 자연스러운 반응이고 우리 모두가 그런 마음이 있기 때문에 이건 사실 누굴 탓할 문제도 아닙니다. 그런 점에서 내가 정말 멍청했다, 상황이 달라졌으니 내 생각을 바꾸겠다, 이렇게 얘기하는 게 참 쉽진 않은데요. 변화된 view가 맞는지 그전 view가 맞는지는 결국 시간이 지나봐야 알겠지만 그 용기만큼은 칭찬할 만한 것 같습니다. 오늘 월가에서 이런 보고서가 나왔습니다. 로스 엠케이엠이란 회사가 보고서를 냈는데 이 회사는 테슬라 주식에 대해서 단언컨대 거품이다, 이렇게 주장하는 대표 하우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왜냐면 기존 테슬라 목표 주가가 팔십오 달러였습니다. 말이 중립이지 사실은 테슬라 절대 사면 안 된다, 거의 이런 view였거든요. 근데 이 회사가 갑자기 목표 주가를 삼백팔십 달러로 올리면서 테슬라 강력 콜을 외치게 됩니다. 이유는 세상이 달라졌다는 겁니다. 그게 보고서의 이유였습니다. 이 회사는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 하우스가 팔십오에서 삼백팔십으로 목표 주가를 올린 배경은 크게 두 가지, 세 가지로 정리할 수 있는데, 첫 번째는 트럼프의 지지자가 테슬라 구매자로 연결된다는 겁니다. 얼마 전에 저희 불앤베어 시간에서도 전해드렸지만 트럼프 행정부가 전기차 세액공제를 종료할 예정이라고 말씀드린 바 있는데요. 과거 테슬라는 이 정책에 대해 지지한다고 밝혔습니다. 로스 엠케이엠 생각도 같은데 결국 이 조치 때문에 테슬라 경쟁자들, 보조금에 의존해서 전기차를 찍어내던 회사들이 도태되고 이 빈자리를 테슬라가 메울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표현하는데 보수 성향의 유권자 사이에서 테슬라에 대한 열정이 높아지고 있는데 이는 주로 새롭게 유입되는 구매자들이 될 거다. 이런 수요 증가가 테슬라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다. 그리고 테슬라의 로봇 산업이 단기적으로 높은 가치를 창출할 수 있고 이게 중요한 경쟁 우위를 제공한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이외에 테슬라가 하고 있는 여러 다양한 산업들이 테슬라 주가 상승의 촉매가 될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사실은 테슬라가 뭐 자동차를 제외한 다른 산업 분야에서 청사진을 공개 안 하다가 갑자기 빵하고 터뜨린 것도 아니고 계속 지속적으로 시장과 소통을 하는 와중이었기 때문에 사실 이런 거 하나로 팔십오에서 목표 주가를 삼백팔십으로 갑자기 올릴 수는 없는 것이고요. 결국은 트럼프의 당선으로 테슬라가 어마무시한 반사이익을 본다. 결국 본업인 자동차가 트럼프 지지세와 연결되면서 상당한 판매 호조를 볼 것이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이 사이버 택시가 트럼프 행정부 달라진 규제 환경에 힘입어서 미국 전역을 휩쓸 것이다. 여기에 베팅을 하고 테슬라에 대한 기존 view를 완전히 바꿔버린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게 맞을지 틀릴지는 시간이 해결해 주겠죠. 하지만 여러분 이런 view 참고하셔서 투자 의사결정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월가의 대표 하우스인 뱅크 오브 아메리카, 뱅오아의 마이클 하트넷 팀이 내년을 전망하는 보고서를 내놨습니다. 구체적인 전망 함께 들어봅니다. 하트넷이 제시한 이십오 년 오 대 투자 전략이 있는데요. 굉장히 쪽집게식으로 행동 요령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물론 거듭 말씀드리지만 이게 맞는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하지만 함께 살펴보자면 일 분기에는 미국에 베팅하고 글로벌 경기 침체를 공략한다. 어떤 내용이냐면 일 분기에는 미국 성장이 나오고 인플레가 나오면서 달러 강세가 이어지고 미국 증시 상승을 촉진을 한다. 특히 러셀 이천이 이민 규제, 규제 완화 감세 같은 인플레 조합 수혜를 받을 것으로 보여서 제일 top pick이고, 반면에 유럽과 아시아, 이엠은 제조업이 약세로 돌면서 별로 좋지 않다. 특히 유럽과 일본의 금융주와 중국 은행 섹터 최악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 분기에는 반대로 유럽이랑 아시아 주식을 사라. 봄에는 이 연준이 좀 매파적인 기조로 돌면서 또 유럽과 아시아에서는 죽으면 안 되니까 정책을 막 쏟아내면서 미국의 예외주의가 정점을 찍는다. 유럽 중앙은행 이씨비의 금리 가파른 인하, 독일 선거 이후 재정 부양책, 러시아 우크라이나 분쟁 완화 등이 글로벌 머니를 유럽 순환주와 이엠 통화로 이동시킨다. 해당 지역 증시가 매력적인 투자처로 부상할 것으로 보인다. 연중 내내로 봤을 때는 금과 원자재 좋다. 왜냐면 인플레가 기대를 초과할 가능성이 있고, 그래서 구리, 원자재 같은 자산 긍정적으로 보고, 내년은 이 금리와 이피에스가 동시에 상승하는 동반 상승 국면이 펼쳐질 공산이 크다. 올해는 금리가 하락하고 이피에스가 올라가는 거였다면 내년에는 둘 다 올라간다. 그래서 금은 온스당 이천오백 불 이하로 가면 매수 외치고, 어, 라틴 아메리카 신흥시장 원자재 투자 유망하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요건 좀 특이한데, 어, 인플레이션이 오면은 미국 국채가 사실 좀 안 좋을 수 있는데 약간은 반대view입니다. 만약에 내년에 미국 국채 수익률이 오 퍼센트로 상승할 경우 큰 투자 기회다. 왜냐면은 이 국채 금리가 오 퍼센트 초과하면 중국으로 장기물 얘기겠죠. 이 미국 예산 적자 완화를 위한 새로운 정책 혁신이 나올 거고, 다시 말하자면 국채 금리를 어떻게든 떨어뜨리려는 움직임이 나올 것이고, 그래서 뱅호아는 내년 말까지 미국 국채 수익률이 오를 넘는 것보다는 사 밑으로 가는 확률이 더 높다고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헤지를 위해서는 암호화폐와 중국 주식을 사라 이렇게 보고 있고요. 아, 뱅호아가 보기로 이 에이아이랑 기술주 거품이 터지는 게 일종의 그 꼬리 위험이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지금 칠조 달러 규모 쌓여있는 엠엠에프 자금이 증시로 갈 것으로 보는데, 자칫 이게 확 들어왔다가 거품을 만들면은 구십구 년 닷컴 버블과 유사한 상황이 발생할 수 있다. 이런 얘기죠. 가뜩이나 지금 value도 높은데 너무 유동성으로 value를 올려버리게 되면 위험할 수 있다. 그래서 이런 위험을 헤지하기 위해서는 암호화폐와 중국 주식, 특히 저평가된 기술주 관련 주식을 장기 투자할 것을 권장한다. 이렇게 정리가 되겠습니다. 정리하자면 일 분기는 러셀 이천 좋고 이 분기는 유럽이랑 아시아 저평가 랠리 나올 것 같고 계속 인플레 상황 조정될 것 같으니까 금과 원자재 좋은데, 인플레 상황이 있음에도 국채 시장은 그 인플레 때문에 오 퍼센트 이상으로 올라가기보다는 오히려 장기물 금리가 사 퍼센트 언더가 될 공산이 크다. 좀 모순일 수 있는데 이런 의미겠죠. 단기적으로는 인플레가 세게 나오더라도 시간이 지나면서 금융시장 변동성이 좀 증가하면서 안전자산은 채권으로 돈이 이동하는 흐름이 하나 있고, 왜냐하면 미국만 좋고 다른 데는 안 좋기 때문에 이럴 수 있고, 또 만약에 장기 금리가 너무 뛴다면 미국 정부와 연준이 정책적으로 어떻게든 개입해서 안정화를 시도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맹호안은 보는 겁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관련한 내용 중에 아, 이거 할까 말까 고민했는데 우리 중립금리라는 게 있죠. 경제를 불황으로도 호황으로도 이끌지 않는 중립적인 수준의 금리. 이게 그동안 연준위원들 심지어 파월 의장마저도 상당히 올랐을 수 있다 이런 얘기 많이 했습니다. 왜냐하면 팬데믹 이후 달라진 경제 상황, 또 풀린 돈, 또 탈세계화, 블록화 이런 것들이 중립금리를 올렸고 따라서 지금의 금리 수준이 별로 제약적이지 않을 수 있다. 왜냐면 올라간 중립금리 때문에 굉장히 그 기준금리와 차이가 얼마 안 나는 거죠. 이런 얘기 많이 했는데 최근 이 뉴욕 연은이 내놓은 자료, 꾸준히 업데이트가 되는 이 그 시뮬레이션 자료 보면은 중립금리 파란색이죠. 이게 지금 계속 떨어지고 있습니다. 심지어 성장이 나오는 와중에서도. 이게 그 뉴욕 연은의 여러 중립금리 추정 모델 중에 왼쪽이 라우바우 윌리엄스 모델, 또 그거의 업그레이드 모델, 유럽까지 포함시킨 홀스턴 라우바흐 윌리엄스 모델인데 오른쪽이 보시면 둘 다 파란색이 내려가고 있습니다. 너무 어려운 얘기인데 짧게만 좀 정리하자면 이 모델은 굉장히 장기적인 모델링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주로 뭐 생산성 증가 둔화, 생산성이 둔화되면 중립금리가 내려가죠. 또 인구 구조가 고령화되면 중립금리 내려가는데 이런 요인, 이런 초거대 매크로 변수를 주로 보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미국의 생산성 그리고 전 세계의 생산성이 좀 내려가는 것을 착안해서 이런 그림이 나오는 것인데 이거를 인사이트를 하나만 얻자면 뒤집어 말하자면은 지금 우리가 금리를 올릴 것으로 내다보는 중립금리 상승 요인으로 거론되는 글로벌 관세, 인플레에 대한 공포, 기후변화 이런 외부적 요인이 우리의 생각만큼 걱정만큼 그렇게 크지 않다면 어쩌면 저금리 시대가 완전히 끝났다 이런 레토릭이 사실은 꼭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 우리는 꾸준히 중립금리가 장기 forecasting이 내려가는 세상에 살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반론이 나올 수 있는 상황이다. 이런 부분이기도 하니까 이건 좀 고급 모델인데 여튼 참고만 하시기를 바랍니다. 어려운 얘기니까 모르고 넘어가셔도 됩니다. 그리고 오늘 인텔의 겔싱어 씨이오가 결국 자리에서 물러났죠. 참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인텔은 글로벌 반도체 절대 강자, 삼성이 절대 뛰어넘을 수 없는 반도체 절대 강자 취급을 받았는데 참 이 회사가 지금 죽느냐 사느냐 넘어가느냐 마냐 그런 상황에 놓였고 결국 그 파운드리 해보려다가 잘 안 됐죠. 겔싱어가 정말 인텔에 삼십 년 반 먹으면서 인텔을 야심차게 살려보려고 했는데 잘 되지 않았습니다. 결국 십 년간의 그 기술 그 벌어진 격차 그런 거를 이 씨이오 한 명이 뒤집을 수 없다는 뜻이기도 하겠죠. 결국 책임지고 물러나다는 건데 인텔이 결국 엔비디아와 티에스엠씨를 따라갈 수 없다 이런 최후차가 났다. 이미 뭐 복구 불가능이다. 이런 걸 의미할 수 있기 때문에 에스케이 하이닉스와 삼성전자가 있는 한국인 입장에서 참 묘한 기분이 드는 그런 사임 소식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이것으로 마무리하고요. 월가월부 구독과 좋아요, 많은 사랑도 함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